5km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양양에서 분당까지 179km 연비 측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중간에 한 번 더 촬영할 테니까요. 연비 측정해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홍천휴게소 잠깐 들려서요. 기름 넣고 그 다음에 여기 셀프 서비스라고 있는데 진공청소기하고 매트 청소기 다 무료예요. 그리고 기름도 1,400원대라서 싸게 기름 넣습니다. 기름 넣었으니까 다시 출발할게요. 자, 보세요. 여기 서하남 휴게소하고 가평 휴게소 보이죠? 이 내비게이션은 그 위에 휴게소 버튼 누르시면 주유소마다 그 가격이 나와요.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터널이라서 잠깐 찍고 있는데요. 핸들을 잡으십시오라고 나오죠. 이거 오토크루즈 고속도로에서 HDA 작동하면 이렇게 핸들 놓고 주행할 수 있는데 시간 조금 지나면 핸들 잡아주세요 라고 메시지가 나옵니다. 고속도로에서는 연비가 되게 잘 나와요. 도심 주행할 때는 연비가 안 좋은데 고속도로는 막히지가 않기 때문에 계속 정속으로 주행하면 이런 식으로 13.4km까지도 나오고 14km까지는 나와본 적이 없는데요. 보통 고속도로는 저는 항상 13 이상은 나와요. 뭐 그렇다고 제가 속도를 100km로 계속 가는 건 아니고 100도 가고 110도 가고 120km도 가는데 고속도로는 이렇게 13 이상 나와서 연비가 되게 만족할 수준입니다. 지금 92.8km 왔고요. 연비가 13.8 나오고 있어요. 엄청 잘 나오고 있어요. 110km로 고속도로 정속 주행해서 그런지 지금 구간은 13.8까지 나오네요. 와, 연비가 지금 14km가 나오고 있습니다.
연비 14km 넘게 나오고 있습니다. 154km 주행하고 있는데 14.1이나 나오고 있어요. 거의 다 왔는데요. 168km 주행했는데 연비 14.2까지 나오고 있어요. 역시 고속도로에서는 연비가 진짜 잘 나와요. 지금 신호 대기 중인데 거의 다 왔습니다. 도착해서 마지막 영상 찍겠습니다. 자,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 양양에서 분당까지 172km 주행했고요. 연비가 14.1km 리터당 나왔는데 주행시간 2시간 정도 했고요. 연비 엄청 만족스럽게 나와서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아요. 오늘 뭐 그렇게 속도를 많이 내지 않고 100에서 한 120 사이로 오토크루즈 놓고 주행했는데 연비가 훨씬 잘 나오네요. 연비 영상 오늘 여기서 마치고요. 제 영상 좋으셨다면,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